Come on, y'all.
오케이, 오케이. 네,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? 어, 네, 저 오늘은요, 짧게, 어, 사 호선 연장, 어, 진접선이라고 별칭되죠. 드디어, 어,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사 호선 정차역은 정해졌습니다. 여기 보면 진접역이죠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로 국토교통부에서는 고시를 했습니다. 어, 이 아파트 단지 바로 정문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 신도 브레뉴 아파트가 상당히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다. 어, 오백삼십팔 세대밖에 되지 않는데요. 어, 여기에 살아 제가 봤거든요. <laughs> 여기는 대형 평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기본이 삼십팔 평이고 최대 막 육십 평, 칠십 평인 연예인들이 많이 사는 아파트입니다. 결국은 빛을 발하네요. 어, 결국은 이 진접선이 연장이 되고 개통이 되려나 봅니다. 어, 진접역은 여기고요. 그 다음에 완전 촌동네. <laughs> 우리 오남 시민한테는 미안하지만 오남 촌동네 인정하시잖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개발되고 있고요. 쭉 가서 오남역이, 어, 여기 어, 양지 교차로, 어, 사거리에, 어, 정차하게 됩니다. 여기가 이마트가 하나 있거든요. 음, 어디에 붙어 있죠? 안 보이네. 이마트. 하여튼 이마트가 하나 있습니다. 오남역이 여기 위치해 있고 쭉 당고개까지 상당한 역간 거리가 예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중간에 풍양역이 건설이 되는데 여기 위치는 아직 네이버 지도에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산, 산을 거쳐서 처음에는 뭐 지상철도를 뚫는다 해가지고 말이 상당히 많았죠. 결국은 음, 지하로 또 결정을 하는 우여곡절을 거쳤습니다. 이 세상에 지하철을 또 지상철로 뚫으면 얼마나 쪽팔리겠어요. 자, 결국은 이렇게 해서 당고개, 어, 제가 별내 별가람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음, 여기 별내 별가람역이 여기 위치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, 어, 당고개, 당고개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가, 어, 당고개역이죠. 그 강북 끝자락에서 진접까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긋지긋하죠. 오남에 거주하시고 진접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서울 한번 출퇴근하려면 미쳐버리죠. 엄청나게 교, 교통 지옥이죠, 이곳. 너무 많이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드디어 개통을 한 것 같습니다. 수차례의 어, 개통을 한다 만다, 뭐 이천이십 년에 개통한다, 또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개통한다 하면서 별의별 사건들이 많이 터졌죠. 그래서 결국은 이십이 년 삼월에 결국은 개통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오랜 기다림이 있을수록 그 열매는 달다. 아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이 속담이 괜히 있는 거 아닌 것 같아. 아, 철도 투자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기다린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. 특히나 그 당사자들, 오남 시, 시민들, 오남읍이죠. 진접읍, 이 총 깡통, <laughs> 총구석. 어, 지금 이 아파트가 많이 좀 들어서고 여기 들어선다고 하니까 막 개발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아, 육 년 전에 제가 여기 투자한다고요. 엄청나게 그 주변에 자주 갔습니다. 근데 그 사이에 개통이 지연되고 공사가 지연되고 이 촌동네에 못 사는 사람들 산다고, 어, 국토교통부에서 외면하고 이렇게 공사가 지지부진하면서 더 좋은 투자처가 나오면서 여기를 버렸죠. 어, 그런데 지금까지 잘 참으신 분들 아마 내년, 어, 부동산 폭등기죠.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폭등기입니다. 어, 상당한 수익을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요, 오남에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가격에서 현재, 어, 이억을 올랐더라고요. 이억. 와, 그 오르지도 않, 않던 육 년 동안 오르지 않던 가격이, 어, 최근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오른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요, 어, 국토교통부가 고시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이죠. 진접선, 어, 당고개행 진접. 이제 당고개행이 아니고 맨날 그 지하철 방송에서 당고개, 당고개, <laughs> 이 당고개행 방송을 하는데 이제는 진접행, 진접행 하겠네요. 복선 전철 건설 사업에 대하여 철도 노선과 역의 명칭을 확정한 것 같습니다. 어, 자, 노선 번호는 삼백이십사 번이고요. 어, 노선명은 진접선입니다. 기점은 노원구 상계동 일, 일 원, 뭐 당고개가 종점이었으니까 거기에서 출발하겠죠. 그리고 종점은 진접읍 금곡리 일 원입니다. 주요 정차역은요, 어, 도시철도 사 호선 당고개역, 그 다음에 명칭이 확정됐습니다. 어, 별내 별가람역이라고 확정이 됐고요. 뭐 오남역, 진접역 이렇게 명칭이 확정이 됐습니다. 뭐 광릉숲역, 뭐 광릉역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역, 명, 명칭 제한이 있었는데요. 결국은 진접역으로 최종 확정이 된 것 같고요. 여기 종점을 보면요, 여기가, 어, 창동 차량기지를 이전한 곳이죠. 음, 이 사 호선이 연장이 될 수 있었던 이유, 진접까지 연장될 수 있었던 이유가, 어, 창동의 차량기지를 진접 뒤쪽 보면 경복대학교라고 있어요. 남양주 캠퍼스가 있는데 그 뒤쪽 그 산 구릉지가 있는데 그쪽으로 차량기지를 이전하기로 하고, 예, 진접선을 연장하게 된 겁니다. 어, 종점에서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죠. 역간 거리. 현재 역은 지금 당고개, 별내, 별가람, 오남, 진접 이렇게 네 개만 있는데요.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을 보면 여기에 추가로 설치되는 역이 있죠. 여기에 무슨 역이 빠졌습니까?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음, 오남하고 진접 이 사이입니까? 아니면 별내, 별가람하고 오남역 이 사이입니까? 어, 여기죠, 여기. 여기에 바로 풍양역이 들어가게 됩니다. 어, 한번 노선도 한번 간단히 한번 보실까요?
자, 여기가요, 어, 당고개에서 쭉 와가지고 여기 별내 별가람역입니다. 여기가 별내역이기 때문에 이름을 뭐 똑같게 할 수가 없으니까, 어, 가람이라는, 어, 좋은 이름을 붙여서 별내 별가람역이라고 했고요. 예, 쭉 오면 여기 원래 역이 없었는데 쭉 가면 이 오남역 있죠. 오남역 있는데 그 사이에, 어, 풍양역, 어, 풍양역을 이렇게 새로 설치를 하, 하게 됐습니다. 아까 국토교통부 고시에서는 이 풍양역이 빠져 있고 철도 노선도를 보면 여기가 장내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가칭은 풍양역이라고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, 어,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따르면 이 풍양역까지 구 호선이 연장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. 어, 신도시, 예, 최근에 어젠가요 그제 사전 청약을 받았죠. 바로 왕숙 신도시, 왕숙 이, 왕숙 삼, 왕숙, 왕숙 일 이렇게 현재는 별내 신도시, 다산 신도시 이렇게 남양주가 워낙 땅덩어리가 엄청나게 큽니다. 어, 남양주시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땅 크기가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사 호선이 없었던 그 시절에 서울까지 출퇴근하려면요, 그 광역버스 타고 울면서 가야 되거든요. 앉을 자리도 없고 콩나물 시루처럼 막 땀 뻘뻘 흘리면서 가, 가곤 하는데요. 이제 사 호선이 뚫리면 정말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에서 뭐 강남으로 이동하는 노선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아쉬운 측면이 있는데, 만약에 여기에서 구 호선이 연결된다 보면 어, 강남까지 용이하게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런데 아직도 이천이십팔 년, 이십구 년 아직도 많은 세월이 남아서 아직도 교통 지옥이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, 사 호선이 개통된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강남으로 가는 게 아니라, 어, 강북으로 빠지는 노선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아쉬운 측면이 있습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, 어, 교통지옥, 음, 미개척지 <laughs> 그런 데가, 어, 상승할 여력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지티엑스 비노선도 통과를 하기 때문에 아직은 낮은 가격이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음. 자, 나머지 교통노선 어떤 게 계획되어 있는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티엑스 씨 노선은요, 어, 여기 별내 신도시 있고 왕숙 이, 왕숙 일 이렇게 돼 있죠. 이 지티엑스 비 노선이 여기를 통과하게 됩니다. 아마 풍양역에서 지티엑스 비 노선이 정차하지 않을까, 현재 그런 전망이 크고, 구 호선이 종점인 이 풍양역에서 지티엑스 비 추가 정차역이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. 왕숙 신도시 그리고 별내 그 주변 교통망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. 한번 이, 어, 지티엑스 비죠. 일단 지티엑스 비 그리고 지하철 사 호선, 팔 호선, 구 호선이 연장이 되게 됩니다. 자, 왕숙 신도시 광역교통대책으로 서울 강일, 하남 미사, 남양주 왕숙을 연결하는 구 호선 골드라인이죠. 남양주 연장이 확정이 됐죠. 음, 서울 강남 접근성이 드디어 확보가 됐다. 그런데 어, 실제 개통일까지는 이천이십팔 년 정도 될, 돼야 될 것 같아요. 왕숙 신도시가 완성되려면 앞으로 한 칠, 팔 년은 걸리겠죠. 또 인구의 세월을 또 견뎌내야 됩니다.
그리고 남양주를 경유하는 팔 호선 의정부 연장과 육 호선 남양주 연장은 추가 검토 사업 대상에 올라와 있다. 이거는요, 국토교통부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검토 사업 대상이기 때문에요, 어, 무시할 수 없는 계획입니다. 그리고 지하철 팔 호선은 현재 거의 공사가 막바지에 이르렀고 이천이십이 년 말, 그러니까 사 호선 개통 진접 연장하고 비슷한 시기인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이 되네요. 사 호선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라 그랬죠. 지하철 팔 호선은 이천이십이 년 말, 뭐 이천이십삼 년 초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한강을 지하로 통과해서 별내역 남양주까지 연장하는 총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완공 시에는 별내에서 잠실까지 기존 이동시간보다 십칠 분가량 단축되게 됩니다. 자, 지하철 사 호선은 올해 연말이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개통이 되고요. 향후 사 호선에서 팔 호선 단절 구간이 연결되면 환승이 가능해져서 교통이 더욱 편리해진다. 음, 지티엑스-B가 뚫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음, 남양주 마석에서 청량리까지 십칠 분, 그리고 서울역까지는 이십일 분 만에 갈 수 있게 됩니다. 이러면요, 거의 마석, 남양주 끝동네일지라도 서울 접근성이 거의 뭐 이십 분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보기에는 남양주 마석, 이 마석역 종점도 뭐 호평도 마찬가지고 평내도 마찬가지고 엄청나게 아파트 가격이 폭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직까지는 먼 미래이기 때문에 관심이 많이 떨어져 있죠. 자, 우리 투기 언니들은 이걸 노려야 됩니다. 서울 한복판은 너무 비싸고 접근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런데 마석, 이게 완전히 멀거든요. <laughs> 남양주 끝이야, 끝. 제가 한번 가봤는데요. 마석 가구단지 있고 논바닥 있고 산림 우거져 있고 촌동네거든요. 근데 여기에 지티엑스 어, 비노선이 연장이 된다. 근데 이십 분 안에 서울까지, 서울역까지, 서울 한복판까지, 어, 만약에 직통으로 연결할 수 있다. 제가 보기에는요, 어, 어중간히 돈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외곽으로 공기 좋은 곳으로 빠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이 지티엑스 요금이 얼마 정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. 지티엑스는 세상을 바꿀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어, 자, 오늘은요, 어, 어, 사 호선 개통 소식, 그 다음에 남양주에 현재 건설되고 있는 철도 노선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남양주가 상당히 땅이 큰 곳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자치구거든요. 어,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사 호선 당고개역을 출발해서 진접까지, 진접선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개통을 하고요. 별내 별가람역이라고, 어, 역 명칭이 확정이 됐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 다산역, 팔, 별내역, 구리역 여기를 통과해서 팔 호선 연장선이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, 이천이십삼 년 초 정도에, 어, 개통을, 어, 이천이십삼 년 초 정도 개통을 할 것 같고요. 신도시가 왕숙 일 지구, 음, 왕숙 이 지구, 그 다음에 양정역세권 개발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. 음, 엄청나게 큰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입니다. 그리고 지티엑스 B노선이 마석역까지 연장이 된다. 어, 이, 여기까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남양주 시민들 축하드립니다.